안녕하십니까, 주식 종목 타파입니다. 자, 오늘 셀리버리 요거 분석을 드릴 건데요. 셀리버리가 오늘 상한가를 갔는데 딱히 큰 뭐 이렇다 할 뉴스가 없는 그런 종목입니다. 그런데 셀리버리는 어, 이렇게 뉴스 없이 올라가는 게 훨씬 좋은 겁니다. 이거를 여러분들이 알고 계셔야 돼요. 이렇게 지금까지 이제 이천이십일 년도 이후에 이렇게 계속 둥글게 둥글게 이렇게 기어오고 있었지 않습니까? 그 다음에 어느 순간 하락이 멈췄어요. 하락이 멈춘 상태에서 여기 보시면 이전에 이렇게 어, 반등이 나왔던 그 부위, 예, 반등이 나왔던 부위가 거의 바닥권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상장 이후의 바닥권은 뭐 사천 원대도 있긴 하지만 거의 뭐 여기서 여기, 어, 오천 원대 그리고 위에서 이렇게 한번 반등이 나올 수 있는 자리에 얘가 들어온 거예요. 그래서 여기서 이렇게 쭉, 어, 우상향 추세를 과거에 만들어냈던 이력이 있는데 이번에도 똑같이 우상향 추세를 만들어낼, 어, 수 있다고 저는 보고 있고요. 그거에 대한 근거로는 여기 보시면 이렇게, 예, 차트상에 이렇게 보면은 이게 중간중간에 이렇게 얘가 매집을 한 흔적이 보이거든요. 그래서 제가 생각하기에는 요 구간, 예, 여기 구간은, 여기 구간은 요거 이제 다 매집으로 봐도 된다. 예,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번에 올라가는 것들, 거기다 무상증자를 했지 않습니까? 무상증자 이후에 원래 몇 개월 뒤에 이렇게 슈팅이 나옵니다. 그래서 그 몇 개월 뒤가 이제 온 거라고 생각을 하고 이번에 상승이 만 오천 원도 한번 돌파할 수 있다. 저는 이렇게 보고 있어요. 자, 상한가 안 풀리고 있죠? 그러니까 이거는 뭐 뉴스나 이런 게 오히려 나오면 더 안 좋은 거야. 왜냐? 개미 꼬이니까. 그래서 뉴스가 안 꼬인 게 오히려 더 나을 수도 있다. 여기 보면 셀리버리 신약 기대감에 지금 뭐 올라갔다 뭐 이렇게 있는데 회사에서는 원인을 알 수 없어 말씀드릴 수 있을 게 없다 이러는데 회사는 당연히 이렇지. 신약 후보물질 개발 기대감 뭐 이런 것들, 어 제가 보기에는 이거 이랬다가 나중에 이제 한번 진짜로 뉴스 한번 나올 수 있습니다. 그러면은 더 올라가는 거예요. 예, 그렇기 때문에 지금은 조용히 조용히 올라가는, 어, 그 거, 거기 때문에 뉴스는 사실은 이런 종목들은 지금 중요한 게 아니다. 예, 뉴스는 중요한 게 아니고, 예, 갑작스럽게 이렇게 상한가 올라갔기 때문에, 그리고 공매도 수량이 뭐 좀 줄어들었다 뭐 이런, 이런 내용들이 있는데, 예, 공매도하고 저는 크게 상관이 없다고 보고 있습니다. 그냥 세력들이 물량 다 모집한 거예요. 매집한 거예요. 예, 그래서 이거는 좀 기다렸다가 이제 상한가가 풀리지 않으면 계속적으로 가져가는, 상승세가 이탈되지 않으면 계속적으로 가져가도 된다. 저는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자, 거래량도 오늘 괜찮아요. 이거 백만, 천만, 억, 십억, 백억, 삼백칠십억, 삼백칠십억에 상한가 간 거면 뭐 괜찮지 뭐. 예, 그래서 얘는 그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좀 더 올라갈 수 있습니다. 예, 그래서 얘는 어, 그 상승세만 이탈이 안 되면 돼요. 일단 만 오천 원 돌파 여부를 보면서 우리가 판단하면 됩니다. 만 오천 원은 한번 터치를 할 것이다. 더 올라간다. 거기다가 나중에 이제 신약 관련해서 뉴스가 나오면 그때 이제 폭발해서 예전과 같은 뭐 이런 정도의 상승도 기대를 해볼 수 있다.
예, 그렇게 되면 이제는 최소한 못해도 한 삼만 원까지 가지 않을까? 예, 저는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아시겠죠? 자, 여러분들 어, 무료방 초대 어, 들어오실 분들은 공일공 팔이육공 구오사이로 초대라고, 초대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이십사 시간 언제든지 보내주시면 되고요. 예, 그리고 뭐 오늘이야 시장이 제가 생각에는 이제 코스닥이 조금 빠졌어요. 그래서 코스닥, 아니 코스피가 빠졌죠. 그래서 코스닥이 어, 양봉으로 마감을 했어도 조금 조심해야 되기 때문에 제가 오늘은 매도를 크게 한 게 없는데, 예, 무료방 종목들이 되게 좋아요. 예, 그래서 여러분들이 만약에 뭐 물려있다, 이런 뭐 어떤 종목에 물렸다, 그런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그냥 무료방에 나오는 종목만 해도 수익을 조금씩 낼 수 있으니까요. 오셔서 같이 수익 내보는 거 어떨까 합니다. 자, 오늘 여기까지 하고 마칠게요. 주식 종목 타파였습니다. 고맙습니다.
이렇게 영상으로 보여주지 않으면 아 나는 이거 믿지 않아. 제 계좌가 여러 개가 있습니다. 그중에 몇 개만 까는 거예요. 일월 일일입니다. 이 사실은 작년도에는 많이 못 벌었어. 나도. 이 봐봐, 삼천사백만 원밖에 안 되잖아. 많이 못 벌었죠. 네, 유진투자증권입니다. 알체라, 파라텍, 슈프리마, 파라텍, 예, 종목별로도 볼 수가 있습니다. 작년 일 년은 나도 돈을 많이 못 벌었다고. 기업증권도 얼마 못 벌었습니다. 아 이천이십이 년은 우리 모두가 힘든 장이었어. 지금 일월 삼일날 이 영상 찍고 있는 겁니다. 검색하면 천사백팔십오만 사천 원. 유진투자증권은 제가 사실 계좌 세네 개 됩니다. 그 중에서 두 번째 계좌입니다. 이천이십이 년 일월 일일부터 여기도 이천구백이십삼만 이천 원 수익이 나 있습니다. 어, 많이 난 경우가 이게 아마 대화제약일 거예요. 미래에셋증권입니다. 작년도 수익 얼마나 났는지 검색을 해보면 이천사백사십이만 원 요 정도 됩니다. 그러니까 수익은 계속 납니다. 여러분들이 혼자서 잘 안되면 하락장이나 대응 잘 안되겠다, 꾸준하게 수익 내면 되거든요. 오히려 연락 주셔서 같이 하는 거 추천드립니다.
사실은 이제 개인들이 투자를 할 때 수익을 내기 쉽지가 않습니다. 여기 보시면 엑세스바이오가 팔백 퍼센트가량 수익이 났었는데 이거만 보셔도 여러분들이 알 수 있는 게, 만약에 천만 원으로 내가 투자를 해서 백 퍼센트 수익을 내면은 여기 이제 이천만 원이 되지 않습니까? 이게 또 백 퍼센트 수익이 나면 여기 사천만 원이 되고, 여기 또 백 퍼센트 수익이 나면 팔천만 원이 되고, 여기서 한 번 더 백 퍼센트 수익이 나면 일억 육천이 됩니다. 일억 육천. 지금 여기 보면 여기 일억 육천인데 주식은 복리예요. 복리. 복리로 이게 수익이 늘어나기 때문에 빠르게 복구할 수 있거든요. 그래서 이런 것들을 함께 하면은 좀 더 우리가 쉽게 수익을 낼 수 있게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정말 편하게, 어차피 무료방이거든요. 공일공 팔이육공 구오사이로 초대라고 문자를 보내주세요. 이십사 시간 언제든지 보내주시면 저희가 무료 카톡방으로 초대를 드립니다. 같이 수익 내 보십시오. 혼자서는 힘듭니다. 정보도 부족하고 거기다 내가 차트 분석이나 이런 것들도 완벽하게 할 수 없기 때문에 같이 하면은 예, 훨씬 낫죠. 거기다가 무료니까 우리가 어, 무료로 하는 이유는 이게 우리의 투자금이 커지고 몸집이 커지면 주식시장에서 항상 승리할 수 있는 위치를 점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들 건승을 기원합니다.